찍어요. 동영상 찍어요. 너무 예뻐.
그래, 찍고 있어.
얘 새 이름 뭐예요?
곤줄박이요.
어머!
그거는 쇠박새. 주황색 있는 게 곤줄박이.
곤줄박이. 아, 어머, 먹어. 어머.
그러니까 한 마리씩 와서 먹어.
어, 그 무게감.
음,
얘, 얘는 뭐라고요? 회색. 얘는 곤줄박이고?
회색 저 애는 쇠박새.
지난번에 잣을 갖고 왔더니 쭉정이 이렇게 잘 알고 버리더라고.
어, 예뻐. 어머나, 세상에. 어머, 안 될 거 못 먹어. 음, 너무 신기하다. 어, 너, 나 먹어. 일로 와, 먹어. 어머, 어머.
진짜.
너무 예뻐. 좀 오래 머물러라. 그냥 가니.
어머, 얘는 다른 새다. 헉, 귀엽다.
어머, 봐봐, 봐봐.
어머, 귀여워.
너무 귀엽다. 애들은 동영상이 좋다. 그죠?
음,
동영상 찍어주는 게.
수목원에 오면 이런 것도 볼 수 있고,
그러니까, 음, 세상에.
이런 거 보면 손주 데리고 오고 싶어.
예뻐라. 음.
<laughs>
<laughs> 나중에 꼭 데리고 와야 되겠다.
어, 그래야 되겠어.
애들 얼마나 좋아하겠어.
도서관도 가고.
음, 맞아.
아우, 귀여워.
음.